안녕하세요. 몬스타PC 대표 이승재입니다.
예, DC튜브 DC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소개해드릴 커스텀 수냉 PC는 바로 옆에 보이시는 아주 이제 화려한 커스텀 수냉 PC인데, 요것도 이번에 이름을 지으셨겠죠?
네. 네, 뭔 것 같습니까?
은갈치? <laughs> 다 은색이구만.
카멜레온입니다.
카멜레온이 왜 카멜레온이죠 이게?
네. 모든 빛의 강약과 온도, 감장의 변화에 따라 빛깔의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카멜레온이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카멜레온은 원래 이렇게 여러 색깔로 변해가지고 이게 RGB 이렇게 뭐 많이 들어가서 LED 퍼포먼스 때문에 그렇게 지은 거 아닌가요?
네, 제품 영상부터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품 영상에서 아주 이제 RGB로 카멜레온처럼 여러 가지 색깔로 변하는 이제 PC를 볼 수가 있었는데, 이거는 여러분 이제 케이스가 처음 보는 거죠.
네,
저도 처음 보는 케이스인데 이게 어디 케이스인가요?
아직 국내에서는 정발이 된 건 아니고 일단은 국내에서는 좀 최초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해외 이제 유명 그 모드 제작자인 JP 마더파이즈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작년에 그 아이언맨에 나오는 워머신이라는 거 아시죠? 예, 아이언맨 거의 이종사촌 꼴로 된 거, 예.
<laughs>
이제 그 워머신이라는 그런 컨셉으로 해가지고 빌드를 한 게 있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근데 그분이 디시님하고 많이 닮았어요.
아, 저랑 닮았다고?
예, 예, 딱 완전, 완전 똑같아요.
<coughs>
이제 얼굴 해가지고 수염 좀 길러가지고 완전히 똑같이 생겼습니다.
제가 서양인 얼굴은 아닌데.
예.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 이제 요 케이스, 그거랑 컹커랑, 쿠거 컨커랑 비슷하죠.
예.
비슷한데 조금 다릅니다. 크기가 조금 더 크고요, 제가 보기엔.
오픈 케이스라는 형태이긴 하지만 완전 분위기 자체는 틀려요.
요 앞에 모양이 좀 비슷하고 위에 쪽이랑, 근데 뭐 이거는 이제 그냥 바로 이렇게 정착이 되네요.
네. 네.
원래 방향대로. 이제 쿠거 컨커는 이렇게 비스듬하게 되는데.
예, P사처럼 부품도 기울어져 있는데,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부품은 똑바로 들어갔는데 바깥에 있는 그 레이아웃이 예, 조금 약간 좀 기울어져 있죠. 그러니까 그 기울어져 있는 거, 그게 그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강화유리가 따로 있죠?
예, 앞뒤로 강화유리가 콩커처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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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장착이 되고요.
난 이게 있어가지고 강화유리가 <laughs> 없는 거잖아.
아, 요거는 또 이것 때문에 해가지고 저희가 또 그 설계를 해가지고 여기 맞춰가지고 또 이렇게 좀 넣었어요.
아, 이거 원래 없는 건가요, 이거?
없죠. 이거 MONSTAEGEAR 이렇게 어떻게 들어갑니까? 이것도 따로 제작한 거죠. LED 붙여가지고.
그러면 요거 붙이고 그 다음에 위에 또 강화유리 또 들어가고 그런 거네요.
네, 강화유리 들어가고. 요거는 이제 이건 디자인이죠. 이거는. 네.
이 케이스가 그러면 가격이 뭐 그렇게 안 비싼 걸로 아는데, 우선은 뭐 견적을 뭐 대표님께서 한번 설명해 드릴 겁니다.
네.
이제 요 견적이 여러분 커스텀수냉PC 이제 기본 뭐 국민 사양 그 견적이 된 것 같아요. 가성비가 뭐 제일 좋다고 해야 되나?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습니다.
제일 선호한 사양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뭐 가성비라고 해도 그래도 예, 좀 가격대 성능비는 좀 i5급이나 AMD나 뭐 이런 쪽이지만 예, i7급이니까 일단은 수냉을 아시다시피 한번 제작하게 되면은 이제 다시 업그레이드 하기가 힘들잖아요.
가성, 그런가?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좀 오랫동안 사용하기 위해서 딱 이 정도 되는 사양이 제일 좀 표준화가 된다고 볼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PC 저희가 제품이랑 이제 안쪽에 상세 스펙을 대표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실 겁니다.
네. CPU는 인텔 i7 9700K CPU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메인보드는 ASUS Z390-F Gaming 메인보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램은 CORSAIR DDR4 32GB 25600 Dominator Platinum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EMTEC 지포스 RTX 2080 Black Edition OC D6 8GB 제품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파워는 FSP Hydro PTM 750W 80 플러스 플래티넘 등급의 파워를 구성을 해봤고요. SSD는 삼성전자 970 EVO M2 2280 500GB의 SSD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팬은 CORSAIR HD120 RGB 3PACK 제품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MONSTAEGEAR VIPER X 케이스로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상세 스펙은 이렇습니다. 이제 9700K 들어갔고요, 인텔. 그 다음에 보드는 Z390. 이 보드만 유달리 계속 쓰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 <laughs> 계속 이 보드만 쓰는 것 같은데, 뭐 협찬받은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이제 아수스에서 이제 상 줘야 됩니다, 진짜. 네.
계속 이 아수스 이 Z390 새로 나온 이것만 여러분 거의 한 세 번 연장 보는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디씨님도 아수스 좋아하시고, 그리고 일반 고객분들도 아수스 제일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제일 많이 빌드를 했잖아요.
어? 네, 나도 좋아하긴 하죠. 예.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먼 길을 떠나야 돼요. 해외 배송을 제가 해야 되는 관계로 일단은 제일 자신 있어 하는 메인보드고 세팅값을 제일 잘 알고 있는 메인보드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일단 이 보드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많이 빌드를 하다 보니까 이 보드가 오버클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돼요. 예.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이게 여러분 엄청 예쁘게 나왔어요.
네네.
그래서 이게 뭐 커스텀수냉PC 하시는 분들 오버클럭 할 때 선호하는 보드가 있더라고. 보드 따라서 조금 뭐 설정 값이 좀 다른가 봅니다. 오버클럭. 이게 CPU는 똑같더라도 보드 따라서 좀 다른가 봐요.
이게 그 전압 강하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이게 딱 고정으로 나오는 메인보드가 좋거든요. 예, 근데 모든 보드들이 다 그거를 다 세세하게 알 수는 없지만 또 검은 동매 사이트 이런 데 가보면은 또 그런 내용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laughs>
네.
램은 여러분 이제 커세어 도미네이터 램 이제 쿨러 달린 거, 저거 아주 예쁘죠. 저거 들어가 있고, 이제 그래픽 카드는 EMTEC 거 2080 들어갔습니다.
네네.
EMTEC 그래픽 카드는 저 팬 쿨러를 뜯어도 AS 된다는 게 장점이긴 하죠. 그래서 그 수냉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신다더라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케이스가 이게 그 29만원 정도 하는 건가요?
예, 29만 원 정도 합니다. 네.
이 케이스는 근데 뭐 나중에 뭐 따로 팔거나 그럴 건 생각은 있나요?
계획은 있습니다.
아, 계획은 있다고.
예.
우선 여러분들이 뭐 이제 뭐 보시고 아 이거 취향이다 그런 거 댓글로 <laughs> 적어주시면 아무래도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우선 이러면 안쪽에 빌드를 저희가 한번 이제 상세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저희가 안쪽에 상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여러분 이제 여기에 도미렉, 이게 4개 사면 이 팬쿨러 있죠.
도미래.
요거를 그냥 줍니다. 맞죠?
네, 다 들어있는 건 아니고 딱 특정 모델만. 네.
근데 이게 여러분 램 이제 발열을 시켜주기 때문에 아주 그냥 퍼포먼스도 좋고 한마디로 성능도 좋고 아주 좋은 램입니다.
네.
나온 지는 좀 됐지만 옛날에 거의 갑부들만 쓴다는 그 바로 <laughs> 도미램이죠.
네.
요즘엔 너무 불편해서 그렇지. 그 다음에 야, 이거 미러네.
네, 미러입니다.
오, 은색깔 미러네 이게.
네네, 맞습니다.
야, 이게 여러분 안에 미러 플레이트로 돼 있어 가지고 계속 안에 뭐 이거 뭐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메인보드는 이게 많이 했죠 여러분. 앞전에 봤던 새로 나온 거 ASUS Z390 가격 대비 너무 이제 저 플레이트랑 이제 예쁘게 나왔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LED 효과랑 이제 성능도 좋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EMTEC 이제 2080 그래픽 카드입니다.
네.
그래픽 카드인데 이게 태어나가지고 안 보이죠? <laughs> 안 보이네.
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은갈치 <laughs> 슬리밍 케이블이 들어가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건 뭐죠? SSD 그거 M.2 단 거 아닌가요? 이게 세 개가 달려 있네.
M.2도 500기가 이제 메인보드에 또 히트 싱크 있는 부분에다가 방열판 있는 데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케이스가 요쪽 부분에는 이제 3.5인치 하드디스크하고 SSD를 달 수 있는 자리라서 그거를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해가지고 일단 일부러 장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냥 달아놓은 거구나. 이쪽에 장착이 된다고.
예, 장착이 가능한 부분이라서, 예, 케이스들을 이제 좀 확장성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예, 그렇게 해봤습니다.
아, 파워가 여러분 밑에 있네요. 이쪽에.
예, 파워가 밑에 있습니다. 요거요.
야, 여러분 이 파워가 밑에 있어가지고 뭔가 앞에서 봤을 때 안 보이기 때문에 깔끔합니다.
예. 네. 네.
높이가 조금 더 높긴 한데 파워 높이가 좀 더 깔끔하네요.
네. 네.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이제 플레이트도 여기 보시면 이제 아크릴, 이거 RGB로 밑에 나옵니다.
네. 네. 아, 이거 지금 진짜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이게 여러분 이게 정말 신기해요.
이거 만든다고.
근데 이게 이렇게 얇은데 들어와.
예. 네.
신기하더라고. 이게 이렇게 얇은데 들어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물통이 이게 여러분 이게 <laughs> 기울어져 있어.
예.
기울어져 있네.
기울어져 있어요. 원래 이제 이게 물통 닫는 자리가 맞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받침대를 해가지고 좀 안정감 있게 빌드를 했고, 요게 좀 뭐 수직이 안 맞는 부분이 많아요. 예, 수로 구성들을 보면은. 근데 이제 각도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정밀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빌드를 했고, 뭐 아시다시피 또 이거 안에 이제 노드프로 들어있으니까 노드프로하고 이제 위에는 HD 120하고 서로 연결을 시켜가지고 같은 LED effect가 나오게끔 일단 세팅을 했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온도도 엄청 잘 나오고요. 9700K로 해가지고 4.7기가 all core 8코어 4.7기가 이상으로 해가지고 안정화 작업이 다 이루어졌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모든 구성들이 다 합이 잘 맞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위에는 이제 커세어, 이제 HD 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팬이죠.
네.
HD 팬. 위에 라디가 3열짜리가 달려있어요.
3열 울트라급 두꺼운 거.
두꺼운 건가?
예, 두꺼운 거 넣어줘야 돼요.
두꺼운 거네.
왜냐하면 그래픽카드 CPU는 두 가지 같이 하려면은 얇은 거는 안 되고. 네.
그래서 여러분 경로가 여기서부터 당연히 출발됩니다. 밑에서부터.
그렇죠.
밑에서부터 출발돼서 저쪽으로 올라가서 그래픽 카드로 들어가서 시키고 요 위에 CPU로 들어갑니다.
위쪽으로 해가지고 들어가고, 예, CPU,
그 다음에 저 위에 라디로 들어가죠.
그렇죠.
라디에서 한번 시키고 다시 저기서 나와서 물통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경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와서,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케이스가 이게 재질이 이게 좋아요. 만져보면 알루미늄인가요?
알루미늄입니다. 예.
이것도 알루미늄이네.
예.
플라스틱이 없어요.
없어요. 이게 다 풀 알루미늄입니다.
전부 다 풀 알루라서
요것도 안에 있는 것도 다 풀 알루미늄입니다.
엄청나게 이게 내구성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뭐 USB랑 포트는 여러분 요 앞쪽에 이런 식으로 달려있네요. USB 포트 두 개랑 전원 포트, 그 다음에 리셋 버튼 요 앞쪽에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케이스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 대비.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안쪽에 한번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네.
자, 여러분 저희가 이번에 드릴 경품은 이번에 몬스터기어에서 새로 출시한 이 코카트리스라는 이제 마우스입니다.
네.
야, 이건 많이 닮았죠? <laughs> 뭐 많이 닮았긴 한데 여러분, 이게 아주 이제 엄청나게 이제 저렴하게 나왔어요.
예.
이 가격대가 얼마로 나왔죠?
19,800원입니다.
2만원도 안 하는 가격대에서 이제 나왔습니다.
네.
센서는 이제 PMW3325가 들어가 있어요.
네.
요 마우스인데 여러분, 야, 양쪽에 이런 식으로 이제 LED가 두 개 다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코팅이 이번에 엄청나게 좀 괜찮은 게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 러버 코팅이 아니고 뭐 이 무슨 코팅이 들어갔죠 이번에?
Fluff 페인트 코팅입니다. 네. 땀이 나도 잘 이렇게 땀이 이렇게 좀 잘 뭐라 해야 돼, 묻지 않는? 네. 그런 코팅으로.
진짜 지문이 안 묻네 여러분.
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이제 일반적인 이제 플라스틱 무광 코팅은 좀 싼 티가 나는데 러버 코팅은 좀 고급지잖아요. 그 두 개 반반 섞어놓은 듯한 그런 이제 느낌이 듭니다. 러버 코팅은 여러분 지문이 좀 잘 묻는 그런 단점이 있거든요. 얘는 근데 그거만큼 고급지게 보이진 않지만 그 두 개 반반 정도, 아주 중간 정도 되기 때문에 지문에 민감하신 분들은 아주 좋아할 만한 마우스 같네요.
네.
이것들은 제가 나중에 한번 리뷰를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거를
무게가 92g.
가볍구나.
네, 92g에다가 7버튼이고요.
어쩐지 가볍더라.
RGB effect하고 이제 프로그램 다 지원되고. 네.
뭐 그립감이 여러분, 말 안 해도 알겠죠? 뭐 똑같습니다. <laughs> 그립감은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저희 채널 한 분과 몬스터 기어 채널 한 분, 이렇게 제가 두 분을 추첨해서 당첨자 발표일 날 저희가 경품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디시님과 함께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